제 메시지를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쓴 것으로 유명, 유명한데요. 이것은 때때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부적으로 유명합니다. 이 두 사람을 가운데 둠으로 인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안녕하세요. 이우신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 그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그런 속담 아시죠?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대학에서 생활하는 습관이 사회생활로 바로 이어진다. 아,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의 미래가, 나의 미래의 삶이 결정이 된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대학에서 나의 삶의 태도를 근본적으로 혁신하거나 바꾸지 않고서는 my bright future, 내 밝은 미래가 어, 변화되지 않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를 않습니다. 따라서 대학 시절에 과감하게 지금까지 모든 습관, 생각, 그리고 살아가는 그 태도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학교에서 신앙으로 어, 자꾸 거듭나기를 촉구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나의 삶의 태도를 긍정적으로 또 미래를 밝게 보면서 오늘 조금 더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나의 근본적인 태도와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동서인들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읽는 성경책 디모데전서 어, 사 장 십오 절 말씀에는 모든 일에 전심전력을 다해서 너의 성숙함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걸 바울 선생님이 자기의 제자에게 얘기한 내용입니다. 무슨 말이냐? 성숙함에 이르는 그 성숙한 삶의 태도를 가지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해야 된다. 그 이 내 모든 마음과 모든 힘을 다 해서 어, 나의 새로운 삶의 목표를 향해서 변화되는 나의 삶의 태도를 갖도록 힘을 써야 된다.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친구 참 변화됐구나. 야, 쟤는 달라졌어. 대학 가더니 뭔가 좀 달라졌네. 이렇게 드러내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새 학기를 지나서 이제 중반, 이 중반으로 가고 있는 저 시작이 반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들 다시 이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어, 다시 한번 어, 박차를 가하는 그런 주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아직도 옛 습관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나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오늘부터라도 새로운 삶의 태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힘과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